오케이. needforspeed 엣지의 어, 쉐보레를 생각하는 마음을 잘 알았고요. <laughs> 그, 어, 크기 큰 거 봐. <laughs> 어, 옆에 에스유브이인데. 오, 야, 밀지마. 야, 오, 오, 렌지로버를 이겼어요. <laughs> 쉐보레 임팔라 이천십삼 년. 개인적으로 패밀리카류를 좋아하다 보니 임팔라도 제가 좋아하는 패밀리카 세단형에 속하는 차죠. 하, 이쁘다. 이야. 어, 그릴 부분이 약간 오버스런 부분도 있긴 하지만 저건 옵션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요. 어, 안개등, 엘이디 안개등도 이쁘고 어, 상당히 일단 큽니다. 차가 통통해요. 어, 옆에 쬐끄맣게 임팔라 마크가 보이죠? 음, <laughs> 어, 엄청 크네. 약간 영화 카에서 보시면 나스카 레이싱 하는 자동차들 나오죠? 약간 그거 비슷하게 생겼어요. 아니, 실제로 쉐보레에서 나스카 레이싱의 쉐보레 에스에스라는 모델로 실제로 경기에 참가하고 그래요. 아마 그래서, 그래서 이런 디자인이 좀 나오지 않았을까. 어, 엔진룸이 좀 커진 부분이 보이죠. 제원상 브이식스 엔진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아마 국내에 들어온다고 발표됐을 때 이만큼 난리가 난 차도 없었죠. 아니, 그냥 좋은 차 있으면 좋은 차, 값싸고 좋은 차 사는 거지. 왜 그렇게 다들 자동차 브랜드 가지고 팀을 가른대요? 이상한 사람들이야, 하여간. 존중이니까 취향해 줄 것이지. 저는 웬만한 세단형들은 좀 그 운전석에 앉기가 좀 불편하더라고요. 어, 뭐 시트를 약간 낮은 걸로 바꾸면은 되긴 할 텐데, 일단 기본 사양으로 나오면은 어, 약간 신호등이 잘 안 보여서, 그렇다고 시트를 좀 앞당기면은 그 무릎이 핸들 조작을 방해하고 엑셀 조작도 전혀 못하고 그래갖고 좀 난감한데, 이렇게 애초에 거대한 크기의 차가 나온다면 글쎄요, 저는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나중에 한번 실차 시승 신청 한번 해봐야겠네요.
오, 아이 파란색도 이쁘고 흰색도 이쁜데, 아, 어떡하지? 파란색에 흰색 줄 딱 두 줄 그으니까 약간 머스탱처럼 스포티한 느낌이 나잖아요. 아, 데칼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약간, 아, 뭐야 이게? <gasps> 어, 오케이. needforspeed 엣지의 어, 쉐보레를 생각하는 마음을 잘 알았고요. 아, 어, 없어져라. 어, 그래. 결국엔 뭐 파란색으로 가기로 했어요. 네이비 블루 이러면은 좀 더 이쁠 것 같은데 디테일 쪽은 아직 뭐 없으니까. <laughs> 그, 아, 크기 큰 거 봐. <laughs> 어, 옆에 에스유브이인데. 오, 야, 밀지마. 야, 오, 오, 렌지로버를 이겼어요. <laughs> 어, 어? 뭐야 이거? 어, 살짝, 살짝, 어? 오, 뭐야 이거? 아니, 에? 어떻게 이런, 오, 에? 아니 왜, 이거 전륜구동인데? 아니 왜 전륜구동에서 이런, 아니 안되겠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미끄러져라. 어? 에? 어? 아니 이 차 전륜구동이에요. 근데 후륜차에서나 나오는, 아유, 오버스티어가 이렇게 쉽게 그냥, 그냥 미끄러져 버리는데요? 이거 뭐야? 후륜구동으로 개조된 건가? 엄마? 엄청 잘 미끄러지네. 어, 이거 골 때리는데? 몰라? 다시 한번 약간 큰 코너에서. 세상에. 아, 이건, 이건 후륜구동이에요. 이건. 헐. 왜, 어, 일단은 한번 가봅시다. 엄청 잘 미끄러져요. 드리프트 키를 누르면은 막 그냥 자지러지는데? 세상에. 어, 아, 기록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아니, 왜 이런 세단형에서 되게 전형적인 후륜구동의 움직임이 나오는 거지? 그것도 전륜구동일 텐데, 이거. 헐.
어, 전판에서는 진짜 상상도 못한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어, 저 움직이면은, 저 움직임이면 그 굉장히 급한 코너에서 엄청난 성능을 보여줄 것 같아서, 어, 기대해보면서 드리프트, 오! 엄청 꺾여. 와. 어, 이거 되겠는데요? 괜찮은데? 오! 헐. 아유, 이어지질 못했네. 아, 이거 왜, 아, 으, 니트로. 정말. 다시 한번. 부스터로, 어, 살짝 감속이 심하게 되긴 했는데, 여튼. 다시 한번. 드리프트. 터보로 탈출. 어, 이번에도 좀 많이 감속했죠? 음, 헤어핀. 내려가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아, 이번에는 그 제가 그 들어가는 그 각도를 잘못 잡아가지고 드리프트를 두 번 썼어요. 근데 되네? 뭐야 이거? 터보. 와. 다시 한번. 슉. 엄마? 헤어핀? 와, 아유, 점프했다. 너무 안쪽으로 돌아서 안쪽에는 약간 언덕이 있어가지고 거기로 점프를 해버렸죠. 아유. 어, 모르겠어요. 지금 파츠 같은 거 전혀 장착 안 된 상태에서 한 건데, 그 정도면은 그, 그걸 감안하면다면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아요. 세상에. 와, 아니 얘가 이런 움직임을 보일 줄 몰랐네. 어, 일단 운전자 시점에서 이런 식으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줄 줄은 진짜 몰랐어요. 드리프트 키를 누르는 순간 미친 듯이 그냥 꺾여버리네요. 근데 그 키를 안 누른 상태여서도, 상태에서도 oversteer가 굉장히 잘 일어나요. 전형적인 후륜구동에서 나올 만한 그런 움직임인데, 아니 솔직히 이번 그 리뷰할 때 얘를 생각한 이유가 그 남들이 아무도 리뷰 안 할 만한 애를 좀 특이한 애를 고르다가 얘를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어 그냥 웃음, 웃음으로 넘어가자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만들었는데 의외로 괜찮은 차인 것 같아요. 아니 그냥 평가 갈게요. 어, 파츠만 잘 받쳐주면은, 그러니까 가속도나 최고속도만 잘 받쳐주면은 코너에서 그 되게 급격한 코너에서도 빠르게 방향전환을 할 수 있는 그런 퍼포먼스를 갖고 있는 차예요. 왜 야생에서 임팔라들이 도망갈 때, 사자한테도 도망갈 때 막 지그재그로 막 튈 때 있잖아요. 그거 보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근데 얘는 덩치가 엄청 크잖아요. 그럼 이제 그걸로 드리프트를 하다 보면은 막 엉덩이로 뒤에 있는 차 때려버리고 막 그럴 수도 있을걸요. 아까 에스유브이 이기는 거 보셨죠? 얘 의외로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임팔라계의 만렙 임팔라인 거죠. 어, 저 얘 좀 타봐야 될 것 같아요. 되게 괜찮네.